오늘 빨리 할 건데요. 뻥입니다. 오늘은 늦게 하겠습니다. 느리게 바로. 예. <coughs> 저 유튜브 찍으면 십오 분 넘으면 안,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십사 분까지 한 겁니다. 저번 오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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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곱 시 몇 오 분 몇 분까지 찍었죠? 지금 일곱 저 뭐하지? 저 연결이 끊겼습니다. 아, 왜 끊기고 난리야. 빨리 빨리 빨리. 내 거 그 잡히는 대로 가야 돼. 이동. 슈주주주 슈비바바. 예. 안돼. 그냥 연결이 내 탓 아시야. 왜 왜 왜 안 되는 건데? 그럼 도감만 보고 있어야겠구나. 하하하. 재밌구나. 거의 이 총들은 거의 시급밖에 없던데. 아, 여러분 다시 돌아왔는데요. 이걸 해보겠습니다. 오늘 말이 빨리군요. 빨리 가기 싫은데. 응, 너 나한테 졌어?
안 돼.
그럼 막, 그럼 해보겠습니다. 스페셜. 아니스, 솔게 아까 얘 진짜 날 강퇴했던 자식. 넌 진짜 나쁜 녀석이야. 으, 욕하고 싶지만 시청자 여러분 앞에선 욕을 할 수 없어. 으, 화났다. 분노 질주. 내 분노가 얼마나 센지 보여주지. 봐봐, 같은 팀도 이렇게 빵야 빵야 할 수 있어. 악독하지? 하하하. 요요 가볼까요? 예. 일단 여기에서 이렇게 조금 이렇게 빡 한 다음에 마무리 두두두두 한 다음에 가를 푸잉 하면 끝이야. 헤헤헤. 없잖아. 저기 있다. 짜자자 죽어 임마. 한 대도 안 막았음. 정 무빙. 저기 누가 있는데? 안녕하세요. 두 명 내가 죽였음. 백 퍼센트 말했다. 어차피 여긴 올라갈 필요가 없어요. 충전이라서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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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죽었어요. 에, 에헤. <coughs> 뭐? 골드렌, 골드렌즈 접속, 잠깐만, 채팅 보자. 골드렌즈님의 접속을 종료하였습니다. 무슨 뜻이지? 그냥 내가 뭐, 안 좋았다는 얘기겠지. 너 뭐하는 짓이야, 임마. 건조하고 이렇게 빵야 빵야 쏘고 있어. 유치하고. 일단은 이걸 걸어주고 빠샤빠샤 한 다음에 싱 하면 끝이야, 이건. 검사령관. 네.
저 그렇다면 없다는 건 지금 우리 팀이 저기 있잖니. 넌? 아, 저기 있네. 우리 팀이 여기 있다. 바바바바 해볼까? One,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, nine, ten. 없다. 너 이리 와. 아씨, 깜짝이야. 씨, 뭐야, 자식아. 내가 가려고 하는 타이밍이, 타이밍에 바로 맞고, 내가 쏘고 맞고 죽고. 아, 저 불공평한 거지. 왜 내가 운, 불운이야, 이거. 운도 없어. 아, 자, 자, 달려, 달려라, 달려라. 뿡. 저, 죽여, 죽여. 죽여, 죽여, 임마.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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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보다 약한 게? 방귀나 뿡겨야겠다. 방귀 부지지지지. 아, 아우, 시원하다. 넌 이제 몸이 똥이 됐어. 예. Yeah. 아, 시원해 죽겠네. 너 그 다음에 뒤질 줄 알았구나. 왜 안 해 또? 아, 설마. 아, 이거, 짜, 씨. 내가 꼭 안 가면 이렇게 있더라. 그 다음에 내가 꼭 죽으면 가던데. 참 신기하게 운명이 그런가 봐, 나의. <gasps> 운명이야, 이게. 아, 벌 받을 거야. 어, 그래도 이게 내 벌 받았는데. 에헤. 아, 됐다. 헉, 닌자, 닌겐, 겐가 이거 쳤어. 나가야 돼. 거의 고급이 나가면 꼭 나가셔야 됩니다. 바로 됩니다. 매제 예, 예, 예. 기존 샤컨트 응, 이긴 것 같고 안 이긴 것 같고. 나 이, 나, 나 이 맵 싫어. 진짜. 아, 싫다고. 어, 어, 이긴 것 같구만. 어, 저, 저, 잠깐만. 우리가 이긴 것 같으면 왜 이거, 이거 이상한데 왜 우리가 진 것 같지? 기분 탓일 거야. 에헤. 봐봐, 기분 탓이잖아. 봐봐, 우리가 동점이구나. Yo, man, yo, man, shake it down. Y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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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an. Oh, man, oh, man. 아, 깨끗하고, man. 봐봐, 우리가 이기고 있잖니. 이거, 봐봐, 이거. 어, 기분 탓이라 했지. 기분 탓 아니라고 한 사람 나와봐. 매매체야, 매매체. 이렇게, 어, 매매체 빠, 빠져. 다리 잘라지. 너 또 나왔구나, 우리 아기. 또 죽고.
잘 가래 이리 죽여. 나처럼 쓰러져 있다가 서서 용기를 내어 널 죽이고 말겠다. 쟤는 왜 앞에밖에 없냐? 너 나와. 진짜 이 자식. 내가 이걸. 아, 잠깐만. 이거 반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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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이야. 아, 반칙이 아니야? 내가 가려고 한순간에 나 애들이 나와가지고 날 빵야 빵야 죽였다니. 넌 이 권총으로 헤드샷 해버릴 거야 임마. 이 자식 날 동라. 새끼다 네 저주를 내리겠어. 아바리사 메티야. 허하, 넌 팬티가 되어라. 뾰르르르. 아, 이번 반대편 내가 내 이 권총의 실력 보여주지. 권총으로 빵야 빵 한 다음에 궁뎅이 실룩실룩. 그 다음 응가를 뿡. 아, 빵에도 뿡. 그 다음에 오줌을 시. 샤라라라. 어이, 깜짝이야. 씨. 뛰었어. 너 맞았다, 야. 제, 주. 오, 우리가 지는 건 기분 탓이 아니야. 딱 봐도 지고 있다, 야. 이 점 차이로. 이 점만 더 뜨면 내가 안에서 할까? 아니네. 어차피 졌네. 헤드샷! 같이 헤드샷하고 죽었어요. 예헤. 어, 좀비, 좀비, 좀비. 안녕하세요. 아, 택배 왔다고, 이 자식아. 따다. <laughs> 시작하도록 한다. 일단은 이 좀비전을 할 거야. 여맨, 어예, 구리실라세요. 출발하자. 여맨, 이다, 에몽, 와졸네. 난 골든엔즈 인간. 음, 난 인간이었어. 난 원래 닌겐이었다, 나. 그치? 좀비한테, 오, 웃음. 웃음이 내 뒤에 있냐? 아, 도레미바. 제가 왜 뒤에 봤는지 알았겠어. 내 바로 뒤에 있었어. 그리고 한 대 맞았어. 백십팔 됐고, 이렇게 웃금, 웃금. 내가 뒤에 있는지도 모르겠지. 이런 바보들 뛰어내려 계속. 라하, 바꿔. 으악! 뒤통수를 치다니.
아, 거역하다. 야, 내가 도와줄게. 이거 두 명이서 어, 아, 올라. 아, 진짜, 이씨. 저 녀석 복수하고. 야, 네가 몸빵이라 잘한다. 네가 몸빵이, 네가, 네가, 내가 해줄게. 으악! 이 자식아, 빨리 오라고, 씨. 너 때문에 내가 죽었다. 야, 빨리 받아. 아, 빨리 와, 빨리. 아, 나 죽, 씨. 씨, 나 죽는다고, 이 자식아. 나 구십, 아, 진짜. 아씨, 아씨. 아, 잠깐만, 이거 자동으로 하면 어려워. 그럼 내가 안 때릴 거라고 생각하면서 이렇게. 아씨, 어, 나 왜 바닥에 있냐? 야, 합체하자, 야, 인마. 아, 진짜, 이씨, 비키라고, 이 자식아. 와, 못하면서 이 개자식이. 아, 진짜. 아, 됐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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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아기, 예! 예! 왜 그, 발견. 튀어, 이 자식이. 한 대! 한 대만 더! 으 방금 뭔가 지나, 저기다! 넌 그 자식, 그, 그 자식 잡아. 그 여자가. 그치? 내 예상이 맞지? 야, 저기 백 퍼센트 안 뛰어냈네. 으. 어벤, 어벤. 얘 소리 껐으면 다행이지. 켰으면 뒤졌다, 야, 인마. 엄마, 그만 튀어, 이 새끼야. 하자. 넌 거기 가면, 잠깐만. 저기 있다. 아, 강표. 이만 제발 십구 초 남았어요! 시청자분들까지! 그 다음에 막판으로 갈전을 하겠습니다. 갈전. 아, 권총전을 하겠습니다. 너 내 권총 보면 깜짝 놀랄 거 이거 봐봐. 헤헤, 자랑질. 야, 엄마. 해라잉? 나 여기 안 들어가. 요. 우리는 이겼다. 아, 새끼가. 아, 나 왜 나갔어? 음, 어차피 이거 하죠. 아, 안 되네요. 아, 영상 여기에서.